그때에 아람 왕 하사엘이 올라와서 가드를 쳐서 점령하고 예루살렘을 향하여 올라오고자 하므로 유다의 왕 요아스가 그의 조상들 유다 왕 여호사밧과 여호람과 아하시야가 구별하여 드린 모든 성물과 자기가 구별하여 드린 성물과 여호와의 성전 곡간과 왕궁에 있는 금을 다 가져다가 아람 왕 하사엘에게 보냈더니 하사엘이 예루살렘에서 떠나갔더라. 요아스의 남은 사적과 그가 행한 모든 일은 유다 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요아스의 신복들이 일어나 반역하여 실라로 내려가는 길가의 밀로궁에서 그를 죽였고, 그를 쳐서 죽인 신복은 시므앗의 아들 요사갈과 소멜의 아들 여호사바드였더라. 그는 다윗성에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장사되고 그의 아들 아마샤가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할렐루야! 치열한 영적 전쟁의 현장에서 오늘도 말씀의 능력으로 승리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요아스 왕은 여호야다의 신앙적 교훈이 있을 때까지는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였습니다. 하지만 여호야다가 죽은 후에는 타락의 늪으로 빠져들기 시작했죠. 하나님의 성전을 버리고 우상 앞에 절했으며 하나님이 보내신 선지자의 말을 듣지 않고 무시해버렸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요아스에게 어떠한 반응을 보이셨을까요? 하나님은 아람 왕 하사엘이 예루살렘을 공격하도록 허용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왜 아람 왕 하사엘을 일으키셨을까요? 이는 하나님을 떠나 우상 숭배에 빠져버린 요아스를 제자리로 돌아오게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요아스를 괴롭게 하기 위한 심판이 아니라 요아스를 건져내기 위한 징계였던 것이죠. 안타깝게도 요아스는 이러한 하나님의 의도를 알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요아스는 닥쳐온 문제에만 집중했죠. 아람 왕 하사엘의 마음을 어떻게 녹여야 할까 고민하던 끝에 요아스는 선왕들과 자신이 하나님께 드린 성물과 성전 창고에 보관하던 모든 금을 하사엘에게 조공으로 바칩니다.
요아스의 노력이 하사엘의 마음은 녹였을지 모르지만 하나님의 마음은 더욱 단단히 얼어붙고 말았습니다. 징계 앞에서 요아스가 해야 할 일은 닥쳐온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안간힘을 쓰는 것이 아니라 문제를 풀어내실 수 있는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요아스는 문제의 본질을 파악하지 못한 채 하나님 마음을 더욱 아프게 했습니다. 성도 여러분, 히브리서 십이 장 육 절에는 주께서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고 그가 받아들이시는 아들마다 채찍질 하신다고 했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징계하시고 채찍질 하시는 것은 우리를 사랑하실 뿐만 아니라 아들로 여기시기 때문입니다. 이제 우리들 가운데 징계의 채찍이 임할 때 어떻게 반응해야 할까요? 먼저 우리는 징계를 허락하신 하나님의 의도를 파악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겸손히 엎드려 회개해야 합니다. 우리 인생 속에 허락하신 징계를 통하여 하나님과의 관계가 더욱 깊어지는 축복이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내리신 징계의 원인을 제대로 파악하지 못했던 요아스는 하나님 앞으로 돌이키지 않았습니다. 이는 그를 비참한 죽음으로 내몰았는데요. 아이러니하게도 하나님을 배신했던 요아스는 신하들의 배신으로 인해 목숨을 잃게 됩니다. 신하들이 위협해오자 요아스는 은밀한 곳에 숨었지만 이러한 인간적인 방법은 더 이상 그를 지켜줄 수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강력한 보호막을 떠났던 요아스. 이제 그는 신하들의 칼에 의해 역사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요아스는 젊은 시절 하나님을 정직하게 따르며 나름 개혁을 선동했던 인물이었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그의 말로가 얼마나 비참했는지를 기록하고 있죠. 처음과 끝, 극과 극을 이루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죠. 우리는 요아스의 인생을 거울 삼아 매 순간 하나님을 떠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향한 처음 사랑을 잃지 않고 끝까지 지켜내는 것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신앙생활은 마라톤과 같습니다. 마라톤에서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는 일정함입니다. 출발할 때부터 마지막 피니시 라인에 이르기까지 일정한 페이스를 유지하는 것이 바로 승리의 비결이지요.
우리 신앙 여정도 마찬가지입니다. 신앙의 출발점에서 누렸던 구원의 감격이 천국에 입성하는 그때까지 지속되어야 합니다. 오늘도 흔들림 없이 하나님 한 분만을 의지하며 신앙의 경주를 감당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들려주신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 인생에 징계가 찾아올 때 그 징계는 우리를 괴롭히기 위한 장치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우리의 자리로 돌아오라고 손짓하는 사랑의 소리인 줄로 믿고 언제나 끊임없이 하나님을 의지하며 우리의 있어야 할 자리로 돌아오는 그러한 축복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처음부터 끝까지 여호와 하나님만을 신실하게 바라보는 우리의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